쓰리디 맥스에 알아두면 좋은 기본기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 모델링을 하면서 쓰리디 물체의 모서리를 선택해야 되는 일이 있는데 이 모서리를 한 번에 선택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. 보통 Editable Poly 상태에서 엣지를 선택하게 되는데 이렇게 엣지를 선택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죠. 그래서 이렇게 단축키를 지정해서 한 번에 선택을 하면 꺾여있는 모서리를 쉽고 빠르게 선택할 수 있는데 이 기능을 알아보도록 할게요. 엣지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modeling tool에 보면 Selection 부분이 있습니다. 이 Selection 부분에 Select에 Hard 옵션을 사용하게 되면 꺾여있는 모서리를 한 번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단축키를 지정하기 위해서는 Customize의 Hotkey Editor, 그리고 Hard Select 액션이 아니라 Sharp Edge라는 액션에 단축키를 지정해야 조금 전에 실행했던 모서리를 선택하는 명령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. Sharp Edge에 단축키를 지정한 다음에 오케이를 하게 되면 Editable Poly에서 단축키를 실행하는 걸로 모서리에 있는 엣지를 한 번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굉장히 쉽죠? 그리고 굉장히 빠릅니다. 모델링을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방법을 꼭 사용해야겠죠. 위에 Edit Poly가 실행되고 있을 때도 같은 단축키를 실행하면 엣지가 선택됩니다. 그리고 Selection에 있는 Hard 옵션을 사용해도 실행이 됩니다. 만약에 물체에 Turbo Smooth가 적용될 경우에 Editable Poly로 바꿨을 때 엣지에서 단축키를 실행해도 모서리는 선택되지 않습니다. Turbo Smooth가 되면서 모서리가 둥글게 처리됐기 때문에 물체의 면을 모두 선택했을 때 아래쪽에 보면 smoothing group이 있는데 모두 smoothing group이 하나로 되어 있을 때 모서리 부분이 둥글게 되기 때문에 모서리를 찾을 수 없습니다. 그럴 때는 각도를 줄여서 각도에 해당하는 Auto Smooth Group을 만들면 smoothing group이 다른 경계는 이렇게 다시 한번 선택을 해줍니다. 그래서 smoothing group하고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쉽게 선택할 수 있겠죠. 측면에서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smoothing group을 clear한 다음에 새로운 smoothing group을 주면 선택된 것들은 하나의 smoothing group이 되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Sharp Edge를 실행하게 되면 smoothing group의 경계 부분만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 모델링 할 때 원하는 엣지를 쉽게 선택할 수 있겠죠. 또 smoothing group하고도 관계가 있기 때문에 smoothing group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앞으로 모델링 할 때 엣지를 선택할 때 좀 더 쉽게 선택하면 모델링 작업이 더 빨라지겠죠? 스트레스 없이 맥스 작업하시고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맥스 기본기로 만나요.